우와, 인어 본부잖아.
여기 있는 이 옷들은 전 세계적인 만화 스타가 돼버린 정의의 부대가 입던 거란다.
와우, 그 유명한 특공대 말이군요.
뭉탱이.
난 도시락 가방도 샀는데.
이 옷들을 입으면 색깔별로 아주 신기한 힘이 생긴단다.
먼저 빨라보이, 믿을 수 없을 만큼 빨리 달리게 되는 능력.
저기는 산까지 갔다 와볼까요? 방금 갔다 왔어요.
용암 대장, 화나게 하면 머리에서 열이 나죠.
아, 3시 넘을 것 같아.
용암 발사!
아니, 뭐, 아니, 안 열었어, 형도.
다음은 고무밴드맨, 몸이 원하는 대로 마구마구 늘어나고 변하죠.
이제 발가락도 만진다고.
그리고 투명 레이디, 눈에 보였다가 안 보이죠.
죽여볼라. 지금 도네가 2시간, 2시간 밀렸어요.
킹이님 안녕하세요. 항상 고생하십니다.